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오늘의 주요 뉴스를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김건희 여사 관련 의혹을 수사 중인 민중기 특별검사팀이 새로운 단서를 확보했습니다. 김 여사 일가가 운영하는 남양주 요양원 금고에서 경찰 인사 관련 문건이 발견됐지만 실물은 이미 사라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특검은 이 사건을 증거은닉 혐의로 보고 수사 중입니다. 지난 칠월 압수수색 당시 금고 안에서는 경찰 인사 리스트와 이배용 전 국가교육위원장이 전달한 것으로 보이는 금거북이 그리고 당선 축하 카드가 함께 발견됐습니다. 리스트에는 총경과 경정급 경찰관 네 명의 이력이 적혀 있었고 경기북부청 주요 보직 수행에 적합하다는 내용이 포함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당시 특검은 금거북이는 압수했지만 경찰 인사 문건과 축하 카드는 별건 혐의로 분류돼 사진만 남겨둔 상태였습니다. 이후 재압수수색에 들어갔을 때 문건과 카드는 모두 사라져 있었습니다. 특검은 문건이 은닉되거나 훼손됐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. 형법 제백오십오 조 사항에 따르면 친족이 피의자를 위해 증거를 인멸하거나 은닉한 경우 처벌되지 않지만 제삼자의 사건과 관련된 경우에는 처벌이 가능합니다. 특검 관계자는 예외적 적용 가능성을 열어두고 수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한편 이 사건의 또 다른 핵심 인물인 이배용 전 국가교육위원장은 두 차례 소환 요구에도 모두 불출석했습니다. 특검은 정당한 사유 없이 출석을 계속 거부할 경우 구속영장 청구도 검토할 방침입니다. 이배용 전 위원장은 윤석열 정권 초기 김건희 여사 측에 금거북이와 편지를 전달하며 인사 청탁을 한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. 해당 편지와 금거북이는 김 여사 모친 최은순 씨의 요양원 금고에서 함께 발견됐습니다. 지금까지 특검 수사 속보였습니다. 뉴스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.